아, 도둑이야! 도둑, 도둑! 도둑 잡아라!
어, 저 요즘에 도둑이 든 것 같아요.
어, 도둑 들었나 봐.
정말 이 도둑 좀 잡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도둑이
밥도둑이요?
아, 밥도둑인가 보다.
밥도둑일 수 있어.
무슨 도둑이야?
뼈 도둑이요.
아하이.
어.
제가 골다공증 진단을 받았거든요.
근데 약간 약해 보이신다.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손목도 아프고
음.
어허.
음. 그렇게 안 보이시는데.
그렇지. 앉아있어도 허리 아파. 등 저렇게 등 쪽이 아파.
지금 임플란트로 빠졌어요.
아, 이게 빠지는구나.
와.
아.
임플란트가 어, 진짜 이 문제가 있으시네.
팔 년 전에 진단을 받았는데요. 그 즈음에 제가 한번 이 계단을 내려가다가 넘어졌어요. 그런데 그때 다리가 골절상을 입었거든요. 평생 뭐 넘어져서 뼈가 골절이 난 적이 없었거든요.
네.
골다공증 때문에 그 이런 현상이 왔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검진을 해봐야지. 골밀.
골밀도 검사.
음.
이전에 어머님 골밀도 검사 한번 해본 적이 있으세요?
어, 팔 년 전에 이제 그 골밀도 검사해서 골다공 그 결과가
네.
팔 년 전 육십 세.
나왔고요.
그때, 그때 처음 진단을 받으셨고요.
네.
그리고
그렇죠, 그렇죠. 요 검은색 선이 현재 어머님의 뼈 상태를 나타내는 거예요. 골밀도의 상태. 그러면 요 검은색 점이 녹색에 있으면 아주 좋은 뼈 밀도 상태를 나타내는 거고요.
어, 많이 내려갔네. 아.
아.
그게 노란 선에 있으면 골 감소증을 나타내는 거예요.
아.
이게 빨간색에 있으면 골다공증인 거고요. 지금도 여전히 골다공증이라는 거는 지금까지 쭉 해오셨던 칼슘 치료가 큰 이득을 못 봤던 게 맞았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칼슘 치료 가지고는 안
네.
더 나빠지지만은 않은 정도 수준이신가 보다.
되는구나.
도와줘야 되는데.
어, 이빨이 많이 없으시네. 안쪽에 어금니 쪽이.
자, 요, 이게 이제 뼈입니다. 이를 잡고 있는 치조골이라고 하는 곳이고, 여기가 치조골이 이렇게 함몰이 좀 돼 있는
네. 네.
그러네.
형태가 있는 거예요.
주저앉았어요.
네.
이렇게.
네.
오.
여기 아까 임플란트 여기 이게 이제 고정체라고 하는 임플란트, 뭐 흔히 얘기하는 나사죠.
저기 뼈는 어떻게 안 돼.
근데 그게 다 노출이 구강 내로 돼 있는 거예요.
어, 어떡해.
그러니까 원래는 잇몸이 이렇게 덮여 있어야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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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되는데 여기 이제 나타난 거고.
어이구,
어, 어떡해. 그쵸.
그럼 저 그 임플란트를 언제쯤 다시 할 수 있을 것
네.
무서워, 임플란트.
네, 임플란트 지금 주사 제제를 맞고 계시잖아요.
같습니까? 네.
골다공증.
아, 맞아.
골다공증 주사를 맞고 계시는 분이 임플란트를 심으면 뼈가 썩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뼈가 썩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괴사?
헉!
어?
괴사?
골다공증 약이라는 것 자체가 뼈의 파괴를 막아주는 거예요. 사실 뼈라는 거는 계속 안에서 바-, 공사가 돼야 돼요. 리모델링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뭐냐면 안에서 계속 만들어지고 조금씩 파괴되고 만들어지고 파괴되고 만들어지고 스스로 그렇게 해줘야 되는데 그거를 임의로 억제를 시키는 거예요.
아, 스스로. 음.
그럼 임플란트를 심, 딱 심었어요, 저희가. 그러면은 그 안에서 뼈가 새살이 돋고 기존 거는 없어지고 또 새살이 돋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안 되는 거예요. 점점 뼈가 썩는 골괴사라고 하는데 어, 그런 약들은 끊고 주사를 맞은 지 두 달이 되셨으니까 앞으로 삼 개월 후면 아마도 여기가 다 회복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것도 회복도 되고 주사 안정기라고 하는데 그게 되기까지 한 삼 개월 정도 남은 것 같아요.
네.
네.
재수술해야 되는 수준이구나. 아.
아.
오, 이게 골치 아프.
아, 오늘의 도전자는 지금 닥친 문제들이 있어요. 골다공증은 사실 뭐 겉으로 어떤 일이 생기기 전까지는 크게 관심을 갖지 않고 그냥 심드렁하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네.
이게 내 생활을 크게 불편하게 하지 않으니까.
맞아요.
근데 벌써 팔 년이나 됐는데도 치료를 받고 계시는데도 호전이 없었다.
어.
이건 좀 걱정인데요.
그러니까. 예, 이게 또 치아 문제 같은 경우는 저도 마찬가지인데 이게 걱정이 제일 되는 게 씹고 뜯고 맛보고 즐겨야 되는데 이걸
네. 음.
맞아요.
못하게 되면 정말 슬프죠.
네.
근데 저희 신랑도 지금 나이가 마흔넷, 다섯밖에 안 됐는데 임플란트를 네다섯 개 했어요.
시작했어요?
예, 했어요. 그래서
아.
들어가야 돼.
젊은 사람들 진짜 많이 하거든요.
음. 들어가야죠.
그래서
예.
음.
도전자분도 되게 곤란한 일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 진짜.
아.
예.
예.
하지만 약이 되는 무언가를 저희에게 알려주시겠다고 했기 때문에
예.
네.
기대를 가지고 참여하신 오늘의 도전자분과 인사를 먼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제가 고약한 골다공증 때문에 골절도 무섭고 임플란트 하는 것까지도 무서워졌던 육십팔 세 최지혜입니다.
음, 네, 환영합니다.
어, 골다공증 때문에 이렇게
잘 오셨어요?
환영합니다.
하셨어요. 제가 너무 짜증 나셔가지고, 네.
네. 예.
어, 그러니까 골다공증 팔 년 된 거니까 살면서 은근히 이래저래 불편한 게 좀 많았을 것 같은데 어떤 점이 제일 걱정이신 거예요?
음.
아, 첫 번째가 골절이었고요.
네.
음.
제가 나이가 있다 보니까 넘어지면 이제 크게 다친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게 좀 제일 무섭고요.
한번 그러고 나니까 걱정이 많이 되시죠?
네, 두 번째는 뼈가 약하니까
예.
네.
이 임플란트, 조금 전에 말씀하신 임플란트를 못 하게 되더라고요.
아하, 이거 큰일이지.
요즘은 그게 걱정이에요.
그렇다면 이분의 현재 뼈 상태는 어떤 정도인지 좀 궁금한데 검사 진행하지 않으셨습니까?
네. 네, 네, 네. 우리 도전자의 경우 대퇴골의 골밀도 수치가 마이너스 이 점 칠로 골다공증 상태입니다.
아, 마이너스야.
음.
수축 강화되고 있는 상태로 미세골절이 오기 쉬운 상황인데요.
아.
골다공증이 더 진행하게 되면 손목, 발목 같은 부위뿐 아니라 튼튼하고 큰 뼈들, 특히 뭐 척추나 고관절 이런 데도 골절이 올 수 있어요.
근데 실제로 아까 말씀하셨는데
맞아, 맞아.
네,
기, 기침만 했을 뿐인데 골절이 온다 이렇게 하셨는데 이런 경우가 선생님 진짜 있으세요?
들어.
있어요, 있어요.
네.
실제로 기침하다가 골절이 됐다, 이런 경우들이 꽤 많습니다.
음.
와.
실제 사진 한번 보시죠.
어, 아, 무서워요.
그 척추뼈 사이가 하얗게 눌리는 듯이 붙어있는 듯한 모습 보이시죠?
네, 한 군데만.
네네네.
뼈가 수수깡처럼 약해져서 눌리듯이 골절이 온 거예요.
음.
그런데 며칠 뒤에 털썩 주저앉은 낙상으로 어깨뼈까지 부러져서 다시 병원에 오셔서 상당 기간 치료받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와.
아, 이분은 연세 연령대가 어떻게 되시는 분이셨어요?
육십 대 초반으로 알고 있어요.
얼, 얼마 안 되셨는데.
육십 대 초반으로 알고 있어요.
진짜 젊으시.
네.
아우, 저는 지금 한 팔, 구십 세이신 분의 이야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어.
어, 아닙니다.
육십 대 초반에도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다.
네. 네. 네.